오십의 지혜. 인생의 고민 절반 이상이 결국은 인간관계입니다. 어쩌면 90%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갈까요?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기 위해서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맺고 사는데 행복은 커녕 도리어 불행의 근원이 됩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이 괴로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잘못된 인간관계 때문입니다. 왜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를 쉽게 하고 어떤 사람은 어려울까요? 바로 사람의 마음에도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법칙이 있습니다. 같은 일을 겪더라도 어떤 이에게는 괴로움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즐거움이 되고 또 어떤 이에게는 슬픔이 됩니다. 인생사 온갖 괴로움이 생깁니다. 어떤 이는 좌절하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어떤 이는 이를 발판으로 삼고 성공 신화를 이룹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느냐 마느냐는 본인의 깨달음에 달렸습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주체자는 본인입니다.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고 오롯이 본인만이 스스로를 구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괴로움을 주는 원수가 있습니다. 이 원수의 성질이 무엇일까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원수와 관계를 맺을 때 상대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관계를 바꾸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지칩니다. 상대는 지치지 않습니다. 내가 힘들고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괴로움 속에 살게 됩니다. 내가 참으라는 윤리적이거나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원수의 성질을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원수가 변하지 않는 것을 이해하고 인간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원수뿐만 아니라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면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좋게 넘어가십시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죠. 말만 그렇게 하고 즉각적으로 상황을 넘어가세요. 원수뿐만 아니라 부모님, 상사, 친구의 말이라도 내가 다 따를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남이 나한테 원하는 것도 내가 다 이루어줄 수 없습니다. 무리해서 내가 감당하지도 못할 책임감을 가지지 않아도 됩니다. 한다고 해놓고 왜 안 했느냐? 타박하면 죄송합니다 하고 또 넘어가면 됩니다. 지금 당장 상황을 결론 내고 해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겉으로만 번지르하게 말로 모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하면 상황이 힘들어집니다. 인간관계를 맺는 지혜는 불교의 가르침으로 말하자면 분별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관계를 나쁘게 하려면 나쁘게 만들 수 있고 좋게 하려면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부모님을 모시고 있든 어떤 남편이나 아내와 살고 있든 어떤 사람으로 인해 내 인생이 괴롭든 동일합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악몽을 꾸는 사람이 꿈속에서 계속 괴로워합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지만 해결이 안 됩니다. 다만 내가 잠에서 깨고 눈을 뜨면 그 괴로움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눈을 감고 세상이 어둡다고 불쾌해합니다. 아무리 불을 켜도 더 이상 밝아지지 않는다고 불평불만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눈을 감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눈을 떠야 합니다. 그것이 깨달음입니다. 눈을 뜨고 무지를 깨우치면 세상은 원래 밝은 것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 방법을 모르면 종교를 믿든 사주팔자를 보든 전생을 믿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좋게 관계를 맺으려 해도 결과가 나쁩니다. 그러면 억울합니다. 하늘을 원망하고 전생을 탓하고 팔자 타령을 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연이면 자연의 성질, 생명이면 생존의 원리, 마음이면 마음의 작용 원리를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행동을 규정하는 윤리 도덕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움직이는 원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남을 못마땅해 하지도 말고 고치려고도 하지 마세요. 내가 나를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되는데 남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다만 내가 보기에 못마땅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고치도록 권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만 쉽게 고쳐지지 않을 것임을 미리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 한두 번 지적했는데도 상대방의 행동이 고쳐지지 않으면 불쾌합니다. 상대방을 생각해서 충고해 주었는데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기분이 나쁩니다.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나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답을 상대에게 정해놓고 요구하지 마세요. 정말로 그 사람을 위하려는 마음에서 충고를 했는지, 혹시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치고 싶었던 것은 아닌지, 금방 고쳐질 것이라는 기대를 버리고 조언하면 상대방이 달라지지 않더라도 내가 기분 상할 일이 없습니다. 쉽게 안 고쳐진다는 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내가 아는 사실을 상대에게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몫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상대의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저 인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생각하면서 화를 냅니다. 이때 괴로워지는 것은 내 자신일 뿐입니다. 상대방이 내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짜증이 밀려올 때는 먼저 내 마음을 고요히 지켜보십시오. 그러고도 정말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다는 판단이 선다면 내 뜻대로 상대를 고치려는 대신 상대에게 추가의 정보를 주세요. 결정은 당사자가 하도록 꼭 지켜봐 주어야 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본인의 화를 꾹 참습니다. 그것을 참다 참다 말을 하니까 말을 할 때는 신경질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말투를 보고 더 화를 냅니다. 한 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두 번, 세 번 망설이면서 스트레스 받는 과정을 상대방은 모릅니다. 이 스트레스는 자기 내면 속에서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표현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 또한 자유입니다. 이것을 인정한다면 대화할 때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대화를 너무 진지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볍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됩니다. 내가 두 번 물어보고 싶으면 두 번 물어보세요. 두 번 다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자유와 의견을 존중하세요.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본인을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나치게 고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충분히 노력해서 안 되면 더 이상 노력하지 마세요. 다만 본인 의사 표현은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살아온 환경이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말을 해도 그 말이 서로에게 들리는 방식이 다릅니다. 오히려 남과는 대화를 정확하게 하는데 가까운 사이에는 대충 해놓고 상대방이 다 알아들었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말이 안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이 안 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에서 오는 현상입니다. 사람은 대부분 이기적입니다. 누구나 본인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유지할 때 의도적이든 아니든 이기심이 작용합니다. 이기심을 갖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기심을 가지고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나도 모르게 이익을 따져서 사람을 만나듯이 다른 사람들도 이해관계를 따집니다. 한 학생이 고민을 말했습니다. 제가 필요할 때만 잘해주는 것 같은 얄미운 친구와 어떻게 지내야 할지 물었습니다. 그 친구가 주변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본인의 마음이고 그 사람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란 말입니까? 잘해주면 고맙고 못해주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 친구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잘해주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필요하면 웃고 도움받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내가 힘을 줬는데 너는 왜 하나밖에 안 주냐고 따지면 피곤해서 살기 힘듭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100을 주는데 자식이 부모에게는 1도 안 줍니다. 그러면 부모는 괴로워서 어떻게 살까요? 그런데 그 부모 또한 본인 부모에게서 100을 받았습니다. 결국 인생에서 도움을 주고받는 총량은 비슷비슷합니다. 전체를 놓고 보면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내가 조금 주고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상대가 나에게 친절을 베풀면 고맙습니다 하고 상대가 잘 못해주면 그만이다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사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아했는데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미워하면 안 됩니다. 좋아하는 것은 내 마음이고 상대가 나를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것은 상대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또 나를 좋아하다가 다른 사람을 좋아해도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럴 때 미워하지 말고 그래, 나는 그동안 너 덕분에 행복했다, 고맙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배신이니 어쩌니 하면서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간 본래 심성에는 이타심도 있고 이기심도 있습니다. 위기에 처하면 이타성이 발휘되지만 사람이 늘 이타적일 수는 없습니다. 이타심은 무의식 아래에 있고 이기심은 그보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심이 더 쉽게 드러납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 그때는 이기적인 상대를 내가 어느 정도까지 맞춰줄 것인가 하는 나의 문제로 바뀝니다. 이기심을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이기적이듯이 상대도 이기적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갈등이 크게 줄어듭니다. 우리의 마음은 늘 변합니다. 한 가지 생각이 계속 머물러 있을 것 같지만 이내 사라지고 맙니다. 상대의 마음이 한결같기를 기대하지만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마음의 성질입니다. 이런 성질을 이해하지 못한 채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기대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면 괴로운 것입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우리의 마음이 변치 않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바뀔 줄 미리 알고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도 너무 기뻐 날뛰지 않고 싫어도 너무 슬퍼하지 않고 평온하게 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배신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마음은 변하기 마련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임에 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과 계속 인연을 이어갈지 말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잠깐 머물렀다가 흩어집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누구에게나 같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시시때때로 바뀌어서 믿을 게 못 되는 것인데 우리에게 괴로움이 생기는 것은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음은 매 순간 끊임없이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그래서 마음의 실체라고 내놓을 만한 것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순간적인 기쁨, 슬픔, 괴로움 등 갖가지 마음을 보고 걱정과 근심합니다. 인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열심히 할 뿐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면 그 과정에서 당신은 이미 행복한 것입니다. 내가 잘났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아쉬워할 게 아니라 다 갖춘 사람은 없구나, 세상은 공평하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을 편하게 살려면 내가 가진 능력이 100이라고 할 때 남에게는 아무리 많아도 80 정도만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밖에 두면 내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실패를 절망이 아닌 경험으로 받아들이세요. 나쁜 일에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너무 힘들게 하는 것이 있으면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자유롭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인정하면 자유로워집니다. 내일이나 나중이 아닌 지금 바로 이 순간 행복하세요. 조건이 나쁠 때는 좋아지기만을 바라보느라 눈이 멀고 조건이 좋아지면 이제는 그 좋은 결과가 사라질까 봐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느라 한 번도 제대로 된 행복을 느끼지 못한 채 시간만 흘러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거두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초라하게 여기면 마음이 무거워져서 남을 만나기 힘들어집니다. 마음을 가볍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의 쓴맛을 알면 인생이 편해집니다. 이때 화를 내면 내 손해입니다. 마음이 허전한 것은 욕심 때문입니다. 굳이 채우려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러면 허전한 마음도 사라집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대로 사는 것일 뿐입니다. 어떤 삶을 살더라도 당신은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불행 위에 내 행복을 쌓지 마세요. 시기 질투를 이용하는 것은 불행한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다. 원하는 것이 모두 이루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실수하면 안 된다고 정해놓았기 때문에 실수하는 내 모습이 싫은 것입니다. 빨리 많은 것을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이 생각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이루어지면 좋고 안 이루어져도 그만입니다. 세상 일은 세상 일이고 나는 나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상대 모습을 내 마음대로 그려놓고 왜 그림과 다르냐고 상대방을 비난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는 마음의 착각 때문에 나 자신과 상대 모두가 힘들어집니다. 모르면 물어서 배우면 되고 틀리면 고치면 됩니다. 잘못했으면 뉘우치면 됩니다. 그러니 인생을 살 때 겁낼 것 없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면 됩니다. 잘 산 인생은 높은 자리에 오르고 부유한 것이 아니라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입니다.